안녕하세요. 내 사이의 여자에서 최재영 역할을 맡은 장승조입니다. 굉장히 추울 때 시작했는데 어느덧 120부를 거의 맞춰가고 있습니다. 그동안 6개월, 촬영은 8개월 정도 진행을 했었는데 정말 많이 배우고 좋은 경험들이었었던 것 같습니다. 촬영하면서 좋은 선배님들 그리고 동료 배우들과 즐겁게 작업했고요. 그리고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아주 귀한 시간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오랜 시간 동안 저희 내 사이의 여자라는 작품을 사랑해 주시고 저 최재영 많이 욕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욱 좋은 작품으로 멋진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네.